나도 모르던 유료 결제가 계속되고 있었다고? 많은 분들이 어플을 사용하시면서 이런 경험 있으셨을 겁니다. 첫 삼 일이나 첫 주까지는 무료지만 그 이후에는 유료 결제가 나도 모르게 이루어지고 있었던 것이죠. 보통 무료 기간 동안 잘 사용하다가 유료 결제로 되기 전에 취소하면 정기 결제가 이루어지지 않는데요. 많은 분들이 유료 결제가 되고 있는 줄도 모르고 계시거나 분명 취소했는데도 몰래 정기 결제가 이루어지고 있었던 경우 등등 다양한 상황이 생기기도 합니다. 저도 모르는 곳에서 돈이 나갔는데 어디서 나간 건지 감도 못 잡고 어쩔 줄 몰라 하면서 걱정했던 경험이 있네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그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바로 알 수 없는 정기결제 내역 확인하는 방법부터 취소, 환불하는 방법까지 저희 황금 시니어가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뜬금없이 정기결제가 이루어졌다면 크게 유튜브 프리미엄 및 멤버십 결제, 구글 플레이스토어 in-app 결제 때문인 경우가 있는데요. 특히 유튜브 프리미엄 구독권이나 채널 멤버십 구독권은 본인이 직접 취소하지 않으면 계속 연장되기 때문에 자꾸 해지를 깜빡해서 생돈이 나가기도 합니다. 그럼 바로 유튜브에서 멤버십 구독권 정기결제 확인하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유튜브에 들어오셔서 우측 상단의 프로필을 눌러줍니다. 중간에 구매 항목 및 멤버십을 눌러주시면 활성화되어 있는 멤버십 구독과 프리미엄 결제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필요 없는 구독권을 선택하시고 비활성화를 누르시면 다음 결제일이라고 표시된 날짜 전까지만 구독권이 유지되며 그 이후에는 더 이상 정기 결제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다음은 구글 플레이 어플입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어플을 깔아 무료 기간만 사용하고 분명 취소했는데 계속 결제가 되고 있어 큰 돈을 날리신 분도 많이 계셨는데요. 최대한 이른 시간 내에 구독권을 해지하셔야 급한 불은 끌 수 있습니다. 우선 구글 플레이 스토어로 들어와서 프로필을 눌러줍니다. 중간에 결제 및 정기 결제를 클릭하시고 두 번째에 있는 정기 결제를 누르시면 구독 중인 정기 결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뜨면 현재 구독하고 있는 서비스가 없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렇게 뜨는데도 저처럼 정기 결제가 계속되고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럴 땐 예전에 첫 결제를 했을 때 메일로 날라온 영수증을 찾아야 합니다. 지메일에서 정기 결제 영수증을 찾은 다음 구독 관리를 눌러줍니다. 그럼 안 보이던 정기 결제 내역이 보이는데요. 저도 확인해봤는데 십삼만 원을 결제 당할 뻔했네요. 결제 전에 확인해서 참 다행입니다. 그럼 바로 관리를 누르고 안내대로 구독 취소를 해주시면 끝입니다. 구글 지메일로 환불 관련 메일을 받으셨다면 무사히 정기 결제를 끊으신 겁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 어플에서 결제 서비스 내역이 뜨지 않아도 방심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렇게 정기 결제를 끊었지만 이미 나간 돈은 못 돌려받는 걸까요? 다행히도 사십팔 시간 내에 결제가 되었다면 대부분 돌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우선 구글 플레이 스토어로 다시 들어오셔서 프로필을 누르고 가장 아래에 있는 고객센터를 눌러줍니다. 그럼 제일 상단에 있는 구글 플레이 환불 요청하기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간단하게 환불 절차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구매 내역 선택하기에서 결제 내역을 골라주고 본인의 상황에 맞는 선택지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저는 청구 자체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몰라 가장 아래 선택지를 골랐습니다. 그리고 지금 문제에 대해 짧고 굵게 설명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이렇게 환불 요청이 검토되었다고 뜨면 성공입니다. 이십사 시간도 안 되어서 바로 환불 승인되었다는 메일도 받았답니다. 하지만 결제한 지 사십팔 시간을 넘겼다면 돈을 못 돌려받는 것일까요? 결제되는지 전혀 모르고 살다가 이제 확인했는데 환불을 못 받으면 너무 억울하겠죠. 이런 상황에서는 직접 구글 플레이 고객센터를 통해서 상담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고객센터 번호는 따로 없어 채팅 상담을 해야 하는데요. 사이트로 들어오신 후 환불 및 반품을 클릭하시고 알 수 없는 청구 내역 신고하기를 클릭해줍니다. 그 다음 창을 쭉 내려서 맨 아래 문의하기를 클릭해줍니다. 문의 단계 일에서 간단하게 지금 상황을 작성해주고 상황과 알맞은 단어도 선택해주시면 좋습니다. 다 해당이 안 되면 그 외를 선택해주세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지원이 필요한지 고르라고 하는데요. 구글 플레이에서 결제가 되었으니 구글 플레이 앱을 클릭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창을 넘기고 바로 단계 삼으로 오시면 전화, 이메일, 채팅 상담을 할 수 있는데요. 빠르고 정확한 설명을 듣고 싶으시다면 실제 상담원과 실시간으로 진행하는 채팅 상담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서비스도 사십팔 시간에서 구십육 시간 내에 진행하셨다면 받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이 시간마저 넘겨버렸다면 정말 못 받는 것일까요? 미승인 구매 내역은 백이십 일 이내, 이북이나 오디오북은 칠 일 이내 환불 요청이 가능하지만 나머지는 사십팔 시간 이후 환불 알씨 개발자에게 직접 문의하도록 하고 있는데요. 정기 결제가 나가고 있는 어플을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찾은 다음 앱 지원에서 개발자 이메일을 찾으시면 됩니다. 결제가 되었을 때 발행된 구글 영수증을 메일에서 찾아 주문 번호를 확인하고 사용 중인 앱, 주문 번호, 발생한 문제, 바라는 해결책 순으로 간단하게 작성해 메일을 보내시면 됩니다. 외국 어플일 경우 영어로 번역기 돌려서 보내셔야겠죠? 구글 플레이 앱 안에서 결제한 내역에 대한 환불은 상당히 과정이 복잡한데요. 많은 분들이 가장 헷갈리시는 부분이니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무사히 환불까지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구글 플레이도 유튜브도 아닌 이상한 곳에서 결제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뜬금없이 케이씨피라는 이름으로 한 달 주기로 정기 결제가 되기도 합니다. 저도 이런 식으로 몇 차례 결제 메시지가 떠서 정말 놀랐답니다.
이렇게 소재 자체를 모르시는 경우는 케이씨피 내역 조회를 하셔야 하는데요. 케이씨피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거나 구글에 케이씨피 검색하셔서 들어오신 후 계좌번호, 결제된 날짜, 성함, 금액 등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이때 상품명을 확인하시고 결제 소재 알아두시면 환불하실 때 큰 도움이 되겠죠. 이렇게 이번에 구글 플레이스토어와 유튜브 정기 결제 취소하는 법부터 모르는 결제 내역 소재 확인하는 법, 환불하는 법까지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렸는데요. 갑자기 모르는 곳에서 돈 나가지 않도록 바로 구독권 해지하시고 큰 돈 나가는 일 예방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돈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황금시니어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돈 되는 최신 정보, 혜택까지 제일 먼저 받아보시길 바랍니다.